어, 연근. bhc의 소이바베큐 치킨입니다. 가격은 만 팔천 원. 치킨무랑 콜라 있고 치킨. 와우, 비주얼이 아주 독특한데요. 연근칩입니다. 고구마 큐브도 들어있어요. 일반적인 간장치킨이 아니라 숙성 강정에 생강청이랑 조청을 첨가해가지고 익스펙 그 치토스 렛츠 소이. 전체적인 맛의 느낌이 갈비천왕 치킨이랑 굉장히 유사하네요. 형제인가? 브라더! 요 녀석, 요 녀석 비주얼만 봐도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는, 바깥에다가 일주일 동안 방치한 바나나칩 느낌이에요. 눅눅. bhc의 소이바베큐 치킨. 그런 맛적인 측면에서는 기존에 여러 나왔던 그런 갈비맛 치킨들과 큰 차이가 있진 않아요. 그런데 연근 슈퍼푸드 아닙니까? 어린이 친구들 몸에 좋은 연근칩 먹고 쑥쑥 자라라고.